네, 안녕하세요. 주희쌤이에요. 이번 시간은 수업 시간에 배웠던 출제 빈도가 높은 통계함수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average 함수부터 보시죠. 자, average 함수는 넘버들의 평균을 구해줄 수 있는 함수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number, number, number 혹은 value, value, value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함수들은 인수의 셀을 하나씩 지정해도 되고요. 셀 여러 개를 드래그해서 범위로 지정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밑에 자, 전년도가 그래서 전년도 셀 지정해주고 자, 미만이냐 앞으로 빼서 부등호 넣어주고요. 자, 뒤쪽에 전체 전년도의 평균을 구해주면 전년도가 전체 전년도의 평균 미만이었을 때 true가 최종 반환이 될 수 있겠죠. 자, 요거는요, 우리가 1권 102쪽에서 자, 1권 102쪽에서 자, 고급 필터 문제로 풀어봤었어요. 저는 붙여주고 자, 전년도 셀 클릭해준 다음에 자, 미만이냐 앞으로 빼서 작다 넣어주고 뒤쪽에다가 평균을 구해주는 거죠. Average. 자, 이 average 안쪽에다가는 전체 전년도의 평균이니까 전체 전년도의 범위를 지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요. 자, 엑셀은 평균 구해주는 함수가 average인데 액세스는 AVG, Visual Basic은 평균 구해주는 함수가 없었죠. 그래서 합계에다가 개수로 나눠서 평균을 구해주는 거예요. 자, average if 함수는요, 만약에 뭐뭐라면 평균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 찾을 범위 지정해주고 그 안에서 조건을 찾아요. 그리고 평균은 average range에서 평균을 구해주는 거죠. 자, 밑에 예시 보시면 자, 이 범위에서요. 자, 사과를 찾아요. 자, 사과 여기 있네요. 사과 여기 있네요. 그런데 평균을 구할 때는 여기에서 평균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와 같은 행에 있는 사과와 같은 행에 있는 10, 20의 평균 15가 최종 반환이 되는 거죠. 자, 근태 점수가, 자, 근태 점수 셀 클릭해 줬겠죠. 그 다음에 미만이냐라고 했으니까 작다 앞으로 빼서 부등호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만큼을 이제 작다 뒤쪽에 쭉 넣어주면 돼요. 작다 뒤쪽으로요. 그런데 평균이에요. 평균인데 그냥 평균이 아니라 직급이 사원인 평균이네요. 그래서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해주기 위해서 average if가 들어갔어요. 자, 조건이 사원이니까 사원 찾을 범위를 먼저 지정해주고 criteria에다가는 사원, 그리고 마지막 인수에다가는 평균 구해줄 범위, 근태 점수의 평균이니까 근태 점수의 범위를 지정해주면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우리가 3권 46쪽에서 자, 3권 46쪽에서 자, 요 문제네요. 자, 고급 필터 문제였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조건이었어요. 뭐뭐인, 라면, 이면, 해당하는, 뭐뭐 별, 보통 그런 데까지가 조건이니까요. 자, and로 조건 전체를 묶어주고, 자, 지역이 서울까지 and의 첫 번째 인수, 그러니까 logical 하나, 그 다음에 부서가 기획부, logical 두 번째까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이 and의 logical 세 번째가 되는 거죠. 자, 근태 점수 셀 클릭했고, 그 다음에 이제 미만이냐라고 했으니까 작다. 그 다음에 평균이에요. Average. 근데 그냥 평균이 아니라 직급이 사원인 사람의 평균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if, 만약에 뭐뭐라면. 자, 그러면 조건이 사원이니까 사원 찾을 범위 지정해주고 조건은 사원이다 라고 해준 다음에 뒤쪽에 average range 평균 구해줄 범위는 근태 점수의 평균이니까 근태 점수의 범위 range를 넣어줬겠죠. 그래서 average if의 괄호 닫고 뭐 and의 괄호 닫고 엔터 치면 true나 false 둘 중에 하나 나왔겠네요. 자, 그 다음에 average ifs s가 붙었어요. 조건이 여러 개인 거죠. 그래서 criteria range에서 조건 찾고요. criteria range에서 조건 찾아요. 그 조건이 모두 다 만족을 했을 때 average range에서 같은 행에 있는 숫자의 평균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땡땡 ifs 같은 거 있죠. 뭐 sum ifs, 뭐 average ifs, count ifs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조건이 모두가 and 조건이라는 가정하에 들어가요. 만약에 조건이 뭐 or 조건이라면 이런 땡땡 ifs가 아니라 d 땡땡, 뭐 dsum, d average, d count 이런 함수를 써야 되는 거죠. 근데 뭐 시험에서는 함수가 문제 주어지니까요. 자, 예시를 보면요. 이 범위에서 서울을 찾아요. 이 범위에서 서울을 찾아요. 자, 이 범위에서 사과도 찾아요. 이 조건이 모두 다 만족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서울도 만족을 해줘야 되고 사과도 만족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평균은 요 범위에서 구합니다. 자, 같은 행에 있는 10, 30의 평균 20이 최종 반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verage는 평균 구해주는 함수고 average if는 조건이 하나일 때, average ifs는 조건이 여러 개일 때 사용을 해요. 자, 밑에요. 자, 우리 average ifs 붙었어요. 조건이 하나, 조건이 두 개. 그러니까 s가 끝에 붙은 거예요. 자, 맨 처음에는 자, average range 평균 구해줄 범위 먼저 지정해줘야겠죠. 자, 연수 점수의 평균이니까 예, 연수 점수 범위 지정해주고요. 자, 우리 부서별이니까 부서 찾을 범위, 찾을 부서. 그래서 부서를 이 범위에서 찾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근태 점수가 70 이상인이라고 했으니까 70 이상을 어떤 범위 찾을 거냐? 근태 점수 범위 안에 찾겠다. 그래서 criteria range, 그 다음에 criteria 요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우리가 1권 182쪽에서, 자, 1권 182쪽에서 네, 풀어봤었어요. 네, 여기 있네요. 자, 우리 부서별 근태 점수가 70 이상인 연수 점수의 평균이래요. 조건이 두 개네요. 그러니까 average, 자, ifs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맨 처음에 average range예요. 평균 구해줄 범위. 자, 그럼 연수 점수의 범위를 여기에다가 지정을 해주겠죠. 연수 점수의 평균이니까. 자, 그 다음에 쉼표. 자, 조건 범위예요. 자, 부서 범위를 잡아줘야지 그 안에서 내가 부서를 찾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찾을 부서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조건 범위는 자, 근태 점수가 70 이상인이라고 했으니까 근태 점수 범위를 잡아줘야지만 그 안에서 70 이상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average ifs의 괄호를 닫아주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에서 70 이상이 없을 경우 빈칸으로 표시, 으가 없을 경우 으로 표시. 요거 오류를 대비해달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에러 대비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if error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첫 번째 인수 넣어주고 그 다음에 if error의 두 번째 인수에다가 에러를 빈칸으로 대비하겠다. 그래서 큰 따옴표 두 개 넣어줘. 요렇게 끝냈겠네요. 자, 그 다음에 count if. 자, 우리 count if는 자, 만약에 뭐뭐라면 개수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range에서 criteria 찾고요. 셀의 개수를 구해줄 수 있는 함수가 되는 거죠. 자, 밑에 예시를 보면은요. 자, 이 범위에서 자, 10의 개수예요. 10. 자, 10 여기 있네요. 자, 10 여기 있네요. 그래서 개수는 2개. 자, 밑에요. 자, 이 범위에서 자, 합격의 개수예요. 합격. 자, 합격 여기 있네요. 아, 얘는 합격이 아니죠. 합격자고요. 얘는 합격 주희쌤이고요. 합격은 요거 하나죠. 그래서 한 개. 자, 그 다음에 요 범위에서 자, 10 이상의 개수. 10 이상은 요거. 자, 요거. 요거. 그래서 총 3개 나오겠네요. 자, 요거를요. 요렇게 분리해서 써도 돼요. 요거는 문자다. 요거는 숫자다. 그럼 내가 연결해주겠다. 요렇게요. 만약에 요거를 합쳐서 쓰려면 큰 따옴표를 완전히 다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우리 요런 문제도 풀어봤었죠. 아마 고급 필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밑에요. 자, 요 범위에서 똑같은 요 범위에서 자, 합으로 시작하는, 자, 합으로 시작하는, 합으로 시작하는, 합으로 시작하는, 그래서 총 3개요. 그래서 우리 와일드카드요. 그래서 별. 자, 이렇게 보이죠? 자, 요 별표는 임의의 수의 문자를 나타내기 때문에 김별 해주면 김으로 시작하는 모든 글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음표. 물음표는 글자의 길이까지 제한을 해주죠. 그래서 김, 물음표, 물음표 해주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그래서 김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가 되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얘는 합으로 시작하는 개수를 구해주는 거고, 밑에는 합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세 글자의 개수를 구해주는 거죠. 그래서 세 글자가 지금 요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한 개가 되는 거예요. 자, 밑에는 요 범위에서 똑같은 범위에서 자, 평균 이상인 것의 개수. 그래서 10, 15의 평균. 그래서 요 평균 이상인 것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12.5보다 크거나 같은 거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요거 셀 한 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얘는요, 요렇게 해서 합쳐서 쓸 수가 없죠. 만약에 요걸 이렇게 그냥 합쳐서 쓰면은 average가 함수로 인식이 안 돼요. 그래서 average는 함수로 인식을 해주기 위해서 반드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분리해서 써도 되고 이렇게 합쳐서 써도 되고, 요 average 함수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분리를 해줘야지만 얘가 함수로 인식이 되는 거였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1분기와 2분기가 100 이상이면 true. 그래서 1분기도 100 이상, 2분기도 100 이상이라는 거죠. 둘 다 100 이상이라는 거예요. 100 이상이 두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수를 구했는데 100 이상이 두 개여야지만 만족을 하더라. 그래서 는 2까지 붙여줘야지 true false를 반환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1권 106쪽. 자, 1권 106쪽. 자, 여기서 우리 했었어요. 자, 고급 필터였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nd로 묶었고요. 자, 이렇게 딱 끊어서 성별이 여자가 and의 첫 번째 logical 1로 들어가는 거고, 요만큼이 이제 logical 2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런데 남아있는 함수가 count if밖에 없네요. 자, count는 개수를 구해주는 함수예요. 자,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할 거예요. 자, 어떤 조건이냐면 100 이상인 것의 개수요. 그래서 100 이상인 것의 카운트, 개수를 구해주는 거죠. 개수.
자, 그런데 문제에서요. 1분기와 2분기가 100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100 이상, 얘도 100 이상. 100 이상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100 이상이 두 개여야지만 얘도 100 이상, 얘도 100 이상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여기다 이제 레인지 1분기, 2분기 범위 잡아주면 됐었고요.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